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고품격 닥신TV의 옵션 고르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은 옵션을 좀 빼는데 포커스를 둘 거예요. 옵션은 있으면 좋긴 좋죠. 틀린 얘기는 아닌데 이거는 마치 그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뭐 집은 압구정동 현대아파트가 좋아, 뭐 이런 소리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누가 좋은지 몰라서 안 사? 그냥 계속 뭐 있으면 좋고 있으면 좋고 이런 소리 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내 돈 갖고 사는 건데 뭐 있으면 좋은 건 나도 아는데 정말 이게 그 돈 가치를 하냐, 정말 이게 꼭 필요하냐, 없어도 되진 않냐, 뭐 이런 거를 고민하는 거고, 정확하게 무슨 기능인지도 사실은 잘 모르고 그냥 막연하게 아, 뭐 있는 게 좋겠지 이러면서 막 백 몇십만 원짜리 옵션을 막 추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장 효율적으로 가성비 좋은 옵션 고르기를 해드릴 거고, 일단은 스마트 센스라는 옵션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봅시다. 자, 현대차에서 주장하는 스마트 센스라는 옵션이 있는데 이게 안전과 관련된 옵션이고요. 자동차를 살 때 우리가 안전이 중요하긴 중요하잖아요. 안전 목숨이니까. 그래서 안전에 대해서는 돈을 아끼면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죠. 사실 틀린 얘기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안전에 대해서, 아니 목숨에 대해서 돈을 타협합니다. 가성비를 따집니다. 생명에는 돈을 아끼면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는 이미 생명에 돈을 아끼고 있어요. 생명에 돈을 아끼면 안 되면 왜 그랜저를 사지? 제네시스 G90이나 뭐 벤츠 S클래스, 마이바흐 같은 거 타면 더 안전하지 않을까요? 생명인데 돈을 아끼면 안 되잖아. 뭐 건물이 무너지고 옆에 폭탄이 날라올 수도 있으니까 탱크 타고 당기지. 혹은 차가 전복됐을 때 롤 케이지 같은 거 장착하는 옵션은 왜 없어? 그건 왜 여러분 안 다시죠? 불이 날 수도 있잖아. 그럼 방연복도 입고 운전하지. 레이싱 하는 사람들 위험하니까 헬멧 쓰고 운전하잖아요. 여러분도 평소에 운전할 때 헬멧 쓰고 운전하시죠? 그러면 더 안전하잖아요. 우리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의식 중에 하는 그 모든 행동에는 사실 편의성 그리고 돈, 가성비가 생명과의 절충을 합니다. 안전띠는 왜 모든 차에 의무 적용되어 있을까요? 생명을 살리는 가장 그 코스트 이펙트가 좋은 장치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스마트 센스 1, 스마트 센스 2 이런 옵션들에 대해서 정말 꼭 필요하냐라는 얘기를 할 건데 간단히 볼게요. 일단 후측방 충돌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안전 하차 보조 이런 옵션이 뭐 스마트 센스 1이래요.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설명드릴 겁니다. 스마트 센스 2에는 전방 추돌 방지 보조, 뭐 하여간 앞쪽 때려 박는 거랑 관련이 있는데 이게 뭐 교차 차량, 정면 대항차, 추월시 대항차, 측방 접근차, 회피 조향 보조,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굉장히 많은 게 있습니다. 꼭 있어야 될 것 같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뭔진 모르겠지만 2래. 뭐 이런 거 있어야 될 것 같고, 어드밴스드 한 후석 승객 알림 도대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있어야 될 것 같고, 뭐 근데 이런 게 꼭 있어야 될까? 근데 그랜저인데 이거 다 빼고 하는 건 좀 그렇지 않아? 야, 그러면 기본 프리미엄에서 스마트 센스 1, 85만원. 이거 추가 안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안전 옵션인데 추가해야 될 것 같고, 스마트센스 2까지 추가하려면 Exclusive로 가서 스마트센스 2를 추가해야 돼요. 뭔가 이렇게 안전 옵션에 대해서 요런 게 이제 안전 옵션이니까 1단계, 2단계. 야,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Exclusive 가서 스마트센스 2를 선택하는, 혹은 최소한 프리미엄 깡통으로 가더라도 스마트센스 1을 선택하지 않으면 정말 안전과 관련된 옵션은 없으니까 이건 정말 깡통이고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아. 그게 이제 닥신TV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그냥 안전에 대해서는 저는 스마트센스 1, 스마트센스 2 그리 매력을 느끼진 못합니다. 그냥 깡통에서 스마트센스 1 선택하지 않고 저는 구입할 겁니다. 그 얘기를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지금 기본 깡통에서 전방 추돌 방지 보조에 앞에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교차로 대항차. 자, 우리가 고속도로 졸음운전 사고가 사망률이 되게 높아요. 음주운전 사고도 사망률이 좀 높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제동을 하지 않고 때려박으면 다 사망합니다, 사람들이. 우리가 자동차 충돌 테스트 하잖아요. 근데 그 자동차 충돌 테스트는 그 충돌 직전에 그 속도가 생각보다 느립니다. 그냥 100km로 때려박으면 다 사망사고예요. 그냥 사망사고입니다. 생각보다 충돌 직전에 충돌 테스트를 할 때 생각보다 그 충돌 직전의 속도가 느린데, 그 이유는 실제 대부분의 사고는 충돌 직전의 속도는 그리 빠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제동을 하다가 때려박거든요. 제동을 하면서 때려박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속도가 줄은 상태에서 때려박아요. 우리가 사망률을 줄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충돌 직전의 속도를 조금이라도 더 줄여놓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게 기본이에요. 왜냐하면 충돌 직전의 그 속도가 결국은 이 차가 이제 극복해야 되는 안전에 대한 어떤 그 총량이 된단 말이에요. 그 충돌 직전의 속도를 단 1km라도 줄이는 게 이 차의 이제 에어백, 차량의 어떤 구조적으로 충격 흡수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이 해야 되는 일들이 훨씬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이런 거, 차량 보행자 앞에 있는 거, 차 때려박는 거, 그 다음에 그냥 보행자 때려박으면 또 사망사고 나겠죠. 이런 것들은 아마 앞으로는 그냥 의무화 될 겁니다. 요즘에는 우리가 뭐 ABS라든지 뭐 에어백이라든지 이런 거 이제 기본 장착되잖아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이런 안전 옵션은 중요합니다. 제가 옵션 다 빼자고 막 하지만 강조하죠. 이런 건 중요합니다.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하고, 스마트센스 2에 가면 전방 추돌 방지 보조라는 게 또 다시 있고 교차 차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뭔가 비슷하죠. 결국 이 스마트센스 2는 측방 센서가 좀 추가되는 기능인데, 이게 뭐가 다르냐면 일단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앞서가던 차량이 정차할 때 이제 서주는 기능, 최소한 나중에 때려 박더라도 때려 박기 직전까지 속도를 조금이라도 더 줄여준다면 가치가 있습니다. 근데 기본 깡통 옵션에는 전방 추돌 방지 보조인데 교차로 대향차잖아요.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좌회전을 해서 가려고 하는데 교차로에서 마주오는 차가 있으면 정차해주는 기능이 교차로 대향차 대응 기능이고, 이거는 결국 구현을 한다고 치면 우리 차량의 약간 앞쪽에 관련된 센서와 관련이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 2에 있는 교차 차량은 뭐냐면요, 요거는 말이 비슷하지만 실제로는 좀 다른데, 교차 차량 대응 기능은 뭐냐면 내가 이렇게 가는데 교차에서 오는 90도에서 오는 차들을 인지하고 서준다는 거예요. 이 측방 센서랑 관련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꼭 필요한 옵션을 생각함에 있어서 이런 교차로 대응하는 이런 기능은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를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사고는 항상 나는 데서 납니다. 그러니까 사고는 아무 데서나 나지 않아요. 사고가 많이 나는 딱 지역들이 있어요. 시야가 확보되지 않는 이런 교차로는 사고 다발 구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교차 대응 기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완전 같은 소리죠. 사고는 나는 데서 나잖아요. 그 나는 포인트에서는 우리가 그만큼 주의해야 돼요. 저도 제가 이제 출근할 때 늘 안 보이는 교차로 구간을 좀 통과하는 데가 한 두 군데 정도 있는데, 뭐 한강에서 이제 굴다리 밑으로 들어갈 때 거기가 그렇고, 저희 집에서 나가서 이제 뭐 좀 대로로 나가는 길에 이런 교차로가 좀 있어요. 거기서 제가 운전할 때 어떻게 운전하냐면, 저는 운전대 잡고 진짜 제가 과장하는 거 아니고 이러면서 들어갑니다. 사고는 나는 데서 난다 그랬잖아요. 나는 데서는 서행을 해야 돼요. 일단 차량 속도를 서행해야 돼요. 미국이나 캐나다는 이런 데 이제 스탑 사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탑 사인이 있으면 차량을 완전 정차하고 3초인가 세고 출발을 하게끔 돼 있어요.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그런 스탑 사인 지키지 않으면은 경찰이 숨어 있다가 그거 잡아갖고 찾아내죠. 도대체 오는 차가 아예 없는데도 그 스탑 사인 있으면 다 섰다 가요. 약간 우리 정서에는 이해가 가지 않을 정도로. 그래서 이런 교차로에서는 일단 정지하고 저속으로 가면서 이렇게 하면서 갑니다. 이렇게. 오는 거 없지? 오는 거 없지? 오는 거 없지? 오는 거 없지? 컨펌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오는 차가 확실히 없고 설령 오는 차가 있더라도 내가 먼저 진입했고 저 차가 서는지 보면서 서는 거지? 나 먼저 들어갔으니까 나 지나갈게? 이러면서 가면 이게 사고가 날 수가 있나요? 사고가 절대로 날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교차로의 사고는 사고를 내는 사람만 냅니다. 어떤 사람이 낼까요? 컨펌하지 않고 들어가는 사람은 언젠간 사고가 나겠죠. 언젠가. 왜? 그 사람은 그냥 확률 게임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언젠가 사고가 날 수밖에 없어요. 보지 않고 진입하면. 완전 정차 후에 저속으로 진입하면서 이렇게 보면서 교차로를 지난다? 사고가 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옵션이 뭐 땡기진 않습니다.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납득 가능한 설명 아닌가요? 저는 납득 가능한 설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이 스마트 센스의 전방 추돌 방지 보조 교차 차량 이 기능은 공짜로 넣어준다면 좋아요. 근데 뭐 굳이 뭐 이거를 위해서 윗등급으로 가서 뭐 100만 원 추가해갖고 이걸 가는 게 의미가 있을까? 근데 이런 기능을 선택하기 위해서 exclusive로 무려 뭐 거의 한 500만 원 추가를 해서 스마트 센스 2 100만 원을 추가해갖고 갈 필요가 있을까?
이 추월시 대향차는 뭐냐면요, 정신 나간 기능인데, 이제 전방 추돌 방지의 일종의 어드밴스드 버전인데, 이제 앞차가 있어서 내가 추월하려고 이렇게 나가는데 오는 차가 있으면은 다시 꺾어서 넣어준다는 거예요. 나는 진짜 진심으로 내가 이해가 가지 않아서 하는 얘기인데 이게 옵션으로 있어야 될 기능인가요? 추월이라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추월은 내가 시야가 확보가 확실히 되고 내 자동차 출력 추월 가속으로 단시간에 추월을 끝낼 수 있을 때에 추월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추월은 이렇게 눈치를 잘 보고 저 앞에 차가 없는 게 확실히 확보가 될 때, 그러니까 오르막 언덕 고갯마루에서 추월하면 안 되죠. 안 보이는 차가 나타날 수 있잖아요. 코너 구간에서 추월하면 안 됩니다. 확실하게 저 멀리 시야가 확보된 상황에서 내 차의 출력으로 단기간에 추월을 끝낼 수 있는 상황에서 시야를 확보하고 확신에 찰 때 들어가야지, 그냥 들어가면 그냥 이거 사망사고죠, 추월사고는. 그런데 우리가 뭐 추월을 계속 시도 때도 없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뭐 공보의 생활하면서 읍에서 면으로 들어갈 때 뭐 시골길 15분 동안 그냥 꾸불꾸불 들어가는 길들 다 많이 다녀봤지만 추월을 해야 되는 순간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런 길에서도 추월을 뭐 어쩌다가 한 번, 두 번 하는데 그 추월하는 상황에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되는 순간이거든요. 그때는 이런 옵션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진짜 집중을 해갖고서는 딱 봐서 아, 지금이다 하고 딱 들어가서 추월 가서 끝내고 들어가는 건데, 이걸 무슨 뭐 옵션이 전방 차가 오는지 봐주고 뭐 차가 있으면 넣어주고 이런다는 게 나는 이해가 안 가네. 이게 필요한 옵션인가요? 꼭 있어야 되는 옵션이에요? 눈이 안 달렸나 앞에? 추월하는데? 웃기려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그러니까 개발자의 입장에서는 이미 하드웨어가 구현됐으니까 그냥 코딩 해갖고 알고리즘만 넣어주면 이런 기능이 추가되니까 이제 하나의 무슨 옵션처럼 만들어 놓은 건데, 그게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줄줄이 막 써 있으니까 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지만 이게 정말 꼭 있어야 되는 옵션이냐? 아니잖아. 난 이게 뭐 왜 있어야 되는 옵션인지 잘 모르겠어. 그냥 개발자 입장에서 코딩만 하면 들어가는 옵션이니까 넣은 거죠. 이미 하드웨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추월시 대향차 이 옵션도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측방 접근차, 이게 뭐냐 하면 요런 거는 뭐 조금 약간 납득은 가는데 상황이 요 상황이에요. 이게 사실 좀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이런 시야가 안 보이기 때문에 요 상황에 대해서 보조를 해서 어시스트해서 다시 넣어준다는 건데, 우리가 보통 후 깜빡이를 켰을 때 후 측방에서 오는 차가 있을 때 이제 경고를 해주는 그거랑은 다릅니다. 이건 그냥 옆에서 이렇게 나란히 들어오는 상황, 그러니까 측방 센서랑 좀 관련이 되는 기능이고요. 그런데 운전할 때 우리가 차선을 바꿀 때 사이드 미러를 보고 후방에서 오는 차가 있는지도 보지만, 내가 이렇게 들어갈 때 저쪽에 차가 있으면 저쪽에 차가 있으면 저 차에서는 내가 이제 안 보이는 구간이 있고 서로 들어오면 부딪힐 수 있다라는 거를 당연히 인지하면서 보면서 저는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방어 운전의 연장이고, 나란히 있을 때는 이렇게 차선 바꾸는 게 사실 좀 위험합니다. 이게 좀 위험한 순간인데, 뭐 저는 사실 이런 상황을 다 생각을 하면서 방어 운전을 하는데, 뭐 측방 접근차라는 이런 옵션은 뭐 좋을 수도 있겠다 싶은데, 이런 측방 추돌 사고는 고속에서 나면 조금 위험할 수는 있겠지만 이게 그냥 살짝 쿵하는 보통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완전히 사망사고가 나는 거랑은 조금 가능성은 좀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뭐 위험한데 있으면 좋은데 완전히 때려박아서 나는 사망사고랑은 좀 느낌이 다르잖아요. 굳이 우리가 이제 가성비를 고려한다면 측방 접근차에 대한 이 옵션은 꼭 필요하진 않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회피 조향 보조. 저 이거는 사실 좀 약간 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정말 정말 evidence가 정말 유의미하게 증명이 됐을까는 좀 의문입니다. 개발자가 개발은 해놨지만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앞에 차가 있는데 내가 이렇게 가다가 이제 회피하려고 핸들을 틀었어요. 이렇게 핸들을 틀었다는 거예요. 틀어갖고 이렇게 회피하는데 회피 각이 좀 부족해. 그러면 영상을 보세요. 조금 더 어시스트를 해갖고서는 좀 더 틀어준다는 거예요. 차량의 운동 상태를 바꾸려면 외력이 필요하고 자동차의 외력은 마찰력이에요. 마찰력은 지면과 타이어의 그립인데 지면과 타이어의 그 한계 그립은 자동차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주 정확하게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 지면의 최대 마찰은 사실 자동차가 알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계하는 수준으로 어시스트가 들어가면 차가 이제 제어를 못해요. 그냥 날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회피 조향 보조는 일정 속도 이상에서는 일정 각도 이상으로 조타가 들어가진 않을 거고 어느 정도 좀 보수적인 수준에서 들어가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런 어시가 함부로 들어갔을 때 이후에 노면 상태가 그리 좋지 않다면 차는 이제 제어를 못하는 상황으로 들어갑니다. 자세 제어 장치가 있으면 되지 않냐? 자세 제어 장치라는 그런 소프트웨어가 차량의 하드웨어를 구현해서 자세 제어를 유지하려면 자동차의 상태는 그 운동 상태를 바꾸려면 외력이 있어야 되고 그 외력은 자동차는 타이어와 지면 사이의 마찰인데 그 그립이 확보가 안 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뭐 여기 무슨 뭐 제트 엔진이 달려갖고 그립이 없어도 차량을 막 틀 수 있고 그래? 그런 게 아니잖아. 그립이 있어야 돼. 그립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함부로 차의 조타각을 얘네들이 이렇게 위급한 상황에 트는 게 과연 그 2차, 3차 사고의 어떤 가능성이 없을까? 전 조금 불안한데 실제로 개발자도 그걸 모르지 않고 당연히 그분들이 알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속도 이상에선 안 한다든지 뭐 속도에 비례해서 그 조타각을 좀 한계를 굉장히 보수적으로 주긴 할 텐데 뭐 굳이 뭐 그냥 때려박을 사고만 정차해주는 제동 보조 정도만 있으면 그건 이제 중요한데 뭐 이것까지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정리를 하면 고품격이에요. 이 정도면. 교차에서는 제가 속도 줄이면 절대로 사고 나지 않는다 그랬죠? 필요 없습니다. 추월 시 대항차의 정신 나간 행동. 추월은 진짜 아주 초고도에 집중을 해서 추월을 해야 되는데 그때 무슨 이런 센서가 필요하다는 게 아니죠. 이건 진짜 측방 접근차 요거는 조금 뭐 도움 될 수 있지만 숙련된 운전자들은 항상 차선을 바꿀 때 저쪽 차에서 들어오는 차 있는지 보면서 가야 되는 거고, 방어운전의 연장입니다. 회피 조향 보조는 굳이 꼭 필요하진 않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또 보면, 야, 이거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스마트센스 2에 있으니까 이거 없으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없는 거 아니야? 야, 큰일 났네. 그 그랜저 아니네 하실지 모르는데 이게 뭐 별거 아니던데 보니까 이게 주행 보조 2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에도 다 있을 게 있어요, 보시면. 자, 근데 깡통에서 보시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 떡하니 들어있죠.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기능 포함이 떡하니 들어가 있습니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도 떡하니 들어가 있고요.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도 떡하니 들어있습니다. 대략적으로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 필요한 웬만한 기능은 다 있어요. 다시 설명드릴게요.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센서를 갖고 라인 트래킹 해갖고 차로 이탈하는 거 이제 경고해 주는 거. 그 다음에 차로 유지 보조는 나갈 것 같으면 어시스트 해갖고 안쪽으로 넣어주는 거. 그 다음에 지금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는 과속 방지 카메라 있을 때 뭐 과속하는 거를 굉장히 합법화 시켜주는 기능 같은데 과속 카메라 있으면 속도 줄여주는 기능. 그 다음에 이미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있어가지고 앞차와의 간격을 세팅해 놓으면 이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기능이랑 연동이 돼서 앞차와의 간격을 세팅해 놓으면 그 세팅에 맞게 이제 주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걸 좋아하더라고요. Stop and go. Stop and go 기능이 있어서 앞차가 서면 서기까지도 하고, 앞차가 30초 이내 출발하면 다시 출발하기도 하고 간격을 유지하면서, 정체 구간 혹은 고속도로에서 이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기능이 없으면 운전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해는 안 가지만 뭐 맛을 들인 사람들이 좀 뭐 이런 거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게 깡통에도 있다는 거예요. 깡통에도 있어요. 도대체 윗급에 들어있는 거는 뭐냐? 윗급에는 고속도로 주행보조 2인데, 이 고속도로 주행보조 2는 뭐냐면 고속도로에서 가고 있는데 이 옆차가 살짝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내가 이렇게 중간으로 트래킹해서 가다가 나도 살짝 이렇게 피해서 간다는 겁니다. 이게 일종의 이제 고속도로 주행 버전의 업그레이드 버전. 근데 이제 이게 없다면은 알고리즘이 어떻게 동작할까요? 이 옆차가 이렇게 진입을 하면 앞에 뭔가 물체가 있는 걸로 인식하고 이제 속도를 줄이겠죠. 그러니까 속도 줄이는 게 짜증나니까 이제 살짝 들어오는 정도는 이렇게 회피해서 그냥 가는 게 고속도로에서 있는 일종의 이제 자율주행이라고 볼 수 있죠. 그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의 업그레이드 버전인데 꼭 필요한 건 아니죠. 반대로 아예 고속도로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자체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고속도로 smart cruise control 있으니까 우리가 세팅 값으로 앞차 간격 유지하면서 고속도로 smart cruise control은 되고, 요런 거 이렇게 약간 들어올 때 이렇게 살짝 피해가는 이게 이제 고속도로 주행 보조 2인데 이거 없어도 뭐 상관없죠. 이게 꼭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보조 2에서 뭐가 들어가냐면, 고속도로 주행하다가 내가 깜빡이를 키면 깜빡이가 켜지면서 뒤에 오는 차가 없는지를 이 차가 인식하고 자동으로 차선을 바꾼다는 거예요. 차선 바꾸는 게 그렇게 이런 어시스트가 필요한 기능인가요? 차선 바꾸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니잖아요. 이게 뭐 꼭 있어야 될까? 난 사실 왜 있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 있어야 되는 건가요? 납득 가능하시죠? 충분히 이 지금 설명하는 게. 그래서 고속도로 주행보조 2도 뭐 꼭 필요하진 않습니다. 저는 뭐 지금 이런 기능이 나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500, 600만 원 들여서 윗급으로 가서 선택을 해야 될 정도로 필요하고 이게 없는 거 깡통은 완전히 아무것도 없는 깡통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납득 가능하시죠? 자, 그 다음에 어드밴스드 후석 승객 알림은 난 이것도 사실 좀 이해가 안 가는데 내가 이해하고 있는 게 맞나요? 설마 차에서 내릴 때 뒤에 후석 승객이 두고 내리는 걸 알려주는 기능이래요. 근데 여러분 뒤에 뭐 자기 애가 타고 있거나 뭐 어린이가 타고 있는 거를 뭐 깜빡하고 두고 내리는 일이 있나요? 난 이해가 안 가네. 이런 게 막 그렇게 꼭 있어야 되나? 기본 모델도 후석 승객 알림이 있긴 있는데 이게 약간 센서가 좀 오작동하고 그러면서 뭐 좀 뭐 안 좋대요. 이게 지금 이거는 뭐 어드밴스드거든요. 근데 나는 내가 이해하고 있는 게 맞다면 이게 왜 필요한지 잘 모르겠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인데 이렇게 주행 중에 내가 이렇게 옆으로 차선을 바꿀 때 뒤쪽에서 오는 차가 있으면 그거를 갖고 이제 경고를 해주고, 정말 내가 부딪힐 것 같으면 이렇게 안쪽으로 보조를 해서 넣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마트센스 1에서는 후측방 충돌 경고만 있습니다. 경고만 해주고 얘는 이제 어시스트까지 들어간다는 개념이고요. 뭐 있으면 좋긴 좋은데 이렇게 후측방 사고 이런 거는 이제 완전히 사망 사고까지 나기는 저는 좀 쉽진 않다고 보고, 본인이 좀 주의하면 되는 정도인데 이런 게 좀 사각지대가 있으니까 뭐 이런 게 좀 보조를 해주고 뭐 경고도 해주고 그러면 좋기는 한데 꼭 있어야 되는 거는 아닌 영역이고, 때려박는 사고가 제일 사망사고가 많으니까 저는 이제 그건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제 절충을 하자면 있으면 좋지만 꼭 있어야 되냐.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설명드리지만 사고는 꼭 나는 순간에 나는데 차선을 바꾸는 거는 위험하고 사각지대는 사이드미러를 딱 봐야 되고, 사이드미러 뿐만이 아니고 룸미러를 통해서 저 뒤쪽도 보고, 항상 운전할 때는 제가 말씀드리는데 미드필더의 자세로 모든 거를 내 머릿속에 그려야 돼요. 그러면서 가는데 들어갈 때 이렇게 확실히 보죠. 왼쪽 사이드미러는 잘 안 보이면 이렇게 가까이 가서 보기도 하고, 심지어는 고개를 돌리기도 하죠. 고개를 딱 돌려서 2열 말고 3열 유리창을 보면서 차가 온지를 보기도 합니다. 그런 게 다 버릇이 들이면 사실 후측방 이런 것도 이게 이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진 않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뭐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인데 진출입로에서 속도를 줄여준다. 정신 나간 기능인데, 아니 진출입로를 가면 톨게이트 근처 이런 데 가면은 스마트 크루즈를 기본적으로 끄고 이제 내가 집중해서 운전해야 되지 않나? 거기서도 그냥 스마트 크루즈를 유지를 하면서 진출입로에서는 알아서 속도를 줄여주기를 의존한다는 게 조금 이해가 가진 않는데, 제가 요 얘기를 할게요. 일종의 이런 기능은 이제 자율주행으로 가는 단계인데, 자율주행에 어떤 단계가 있다면, 저는 이제 제가 자율주행을 좋아하는 그 시점은 일종의 제가 하이브리드나 전기차로 제가 차량을 바꾸는 게 계산기를 두들겨 보지 않아도 그게 개이득이라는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런 자율주행 어시스트 이런 것들을 제가 선택하는 그 시기는 초보자 아니고요. 숙련된 운전자가 집중을 해서 운전하는 것보다 자율주행이 더 사고율이 낮다는 게 그 evidence가 확실하게 인정이 되는 시점에는 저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집중해서 운전해도 결국 사고가 날 수는 있잖아요. 그거보다 야, 자율주행 시키는 게 차라리 오히려 사고율이 더 낫대 라는 게 이제 컨센서스가 되는 그 시점, 언젠가 이제 그런 시점이 있기는 있겠죠. 근데 이런 이미지 기반의 뭐 라인 트래킹 기반의 자율주행 시스템으로는 그게 좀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정도의 시대가 언젠간 온다면 그때는 오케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게 있잖아요. 비행기가 자동차보다 훨씬 안전하잖아요. 근데 비행기 가끔 사고 나긴 나고, 비행기 사고 나면 우리 다 죽잖아요. 그럼 내가 비행기 탈 때 비행기 타서 죽을까봐 걱정을 할까요? 전 하진 않아요. 피할 수 없는 그런 낮은 확률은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거 어쩔 수 없는 걸로 받아들이거든요. 그 정도로 자율주행이 숙련된 운전자보다, 내가 열심히 운전해서 집중하는 것보다 사고율이 낮다는 게 컨센서스가 되는 그 시점에는 나는 포기해요. 내가 운전 집중해서 하는 것보다 그렇게 믿을 만한 자율주행으로 운전하다가 사고 나는 거, 그건 그냥 어쩔 수 없다, 피할 수 없는 확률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런 거는 이제 결국 그 정도 수준의 이제 자율주행으로 가는 일종의 그런 단계인데 굉장히 이제 원시적인 수준인 거거든요. 그게 이제 내비게이션 기반으로 속도를 줄여주는 거를 뭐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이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센스 2, 뭐 측방 접근차는 조금 가치가 있게 보고, 후 측방 충돌 방지 보조도 조금 가치 있게 보지만, 그럼 스마트 센스 1은 어떨까요? 후 측방 충돌 경고, 얘는 이제 보조, 어시스트 들어가진 않고 이제 경고만 해준다는 의미인 것 같고요. 뭐 있으면 좋지만 우리 사이드미러 잘 보면 되고, 후 측방 충돌 방지 보조 전진 출차, 이거 정차 후 출발할 때 오는 차 있으면 보조, 어시스트까지 들어가서 정차시켜 준다는 건데, 이거 내가 좀 할 말이 많은데, 정차 후 출발하는 차는 진행 차량 사고 나면 100% 과실이죠. 저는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항상 우선순위가 있는데 정차 후 출발하는 차가 진행 차량을 그냥 무시하고 막 나오잖아요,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코리안 옵션인 거예요. 코리안 옵션. 사실은 정차했다 출발하는 차는 무조건 조심해야 되죠. 위험한 순간이니까. 그거는 보면서 보면서 없지? 없지? 보면서 나가야 되는데 이것까지 옵션으로 커버를 해야 되나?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코리안 옵션입니다. 코리안 옵션. 그래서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전진 출차 시 이제 출발할 때 필요하진 않습니다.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차를 뺄 때 이게 교차해서 오는 차가 있으면 그거를 sensing해갖고 차를 멈춰준다는 건데 이것도 필요 없어요. 이건 진짜 필요 없는 기능인 게, 제가 뭐라고 했죠? 사고는 나는 순간이 있어요. 위험한 순간. 후진 출차는 위험해요. 시야가 확보가 안 되니까. 후진 출차는 비상등 켜고 천천히 천천히 나가면 절대 사고 안 납니다. 안 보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예 시야 확보 자체가 안 되는 경우 천천히 나가면서 고개를 완전히 돌리고 저 3열 유리를 보면서 천천히 나가야 되는데 그래도 안 보이는 경우가 있긴 있어. 그럴 땐 아주 천천히 나갑니다. 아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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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마치 적분하듯이 1cm씩 적분하면서 나가면은 절대로 사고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슨 후방 교차 충돌 이런 옵션이 꼭 있어야 된다고? 이거는 진짜 그랜저 이게 왜 필요해? 저는 버스 면허도 있고 트레일러 면허도 있는데 버스도 후진할 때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없어도 다 나가요. 그 사람들은 보이지도 않아. 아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도 사고 안 나요. 그 사람들도. 왜? 천천히 하니까. 천천히. 하물며 그랜저 얘는 시야가 너무 좋은데, 훨씬 좋은데 사고 안 납니다. 안전 하차 보조, 이것도 제가 좀 할 얘기가 많은데 안전 하차 보조도 이게 정신 나간 기능인데 사실 저는 좀 이해가 안 가요. 이게 결국 이제 후측방의 연장인데 이렇게 정차해갖고 문을 열려고 할 때 뒤에 오는 차가 있으면 문이 이제 안 열리게 해갖고서는 사고 안 나게 한다는 건데, 결국 승객이 차에서 내리는 거는, 하차시키는 거는 운전자 주행의 연장입니다. 차를 정차시켜서 승객을 내려줄 때는 항상 안전한 곳에 정차를 해야 돼요. 여기 내려주세요 이러면 아, 거기 안 되고 저기 가서 저쪽에서 안전한 곳에서 내려줄게 해서 원하는 데에 내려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승객을 이제 태우고 내려줄 일이 있으면 아, 잠깐만 저기서 설게 이러고선 절로 가서 확실하게 정차를 딱 하고 안전한 상황일 때 문을 열어줘서 잠깐만 조금 있다 문 열어, 이제 문 열고 내려 라고 하고 그때는 이미 파킹 넣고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채운 상태로 내리도록 합니다. 왼쪽으로 내리면 당연히 안 되는 건 물론이고요. 그래서 위험한 순간들이 있고 승객이 내리는 거는 위험한 순간이에요. 그래서 그 순간은 운전자가 다 컨트롤 해야 됩니다. 자, 그게 막 이렇게 막 뭐 옵션으로 막 이렇게 통제돼야 되냐? 좀 의문입니다. 애들이 타고 있다? 그러면은 왼쪽 문은 안 열리게 해놓는 게 맞죠. 지금 제 설명을 들으면은 이런 스마트센스 2가 꼭 필요하진 않고요. 스마트센스 1도 꼭 필요하진 않습니다. 꼭 필요하진 않아요. 꼭 필요하진 않고 그냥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이렇게 그냥 때려 박아서 사망사고가 나는 건 얘도 해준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있고 차로 유지 보조 있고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고속도로 달릴 때 뭐 과속 방지 카메라 있으면 속도 줄여주고, 운전자 주의 경고 뭐 쓸데없는 기능인데 운전자 좀 왔다 갔다 하고 좀 산만한 것 같으면 이제 안내 띄워준다는 건데, 그 안내를 그렇게 산만하게 운전하는 사람이, 주의력 떨어지는 운전을 하고 있는 사람이 뭐 안전 경고 뜬다고 뭐 차를 세울까요? 사실 좀 의문이고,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기능이 포함된 거, 기본 크루즈 아닌 이미 Smart Cruise Control에 Stop and Go 들어간 게 깡통에 들어가 있고, 뭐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만 내비게이션 기반으로 안전 구간 곡선로에서 속도를 다 줄여준다는 거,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미 들어가 있고 후석 승객 알림도 있습니다. 그래서 깡통에도 있을 거 다 있다. 저는 이 스마트센스 85만원짜리 추가 안 합니다. 그리고 스마트센스 2를 선택하기 위해서 윗급으로 가서 이거 선택하지 않습니다. 안전과 돈을 타협하면 안 된다. 어떻게 안전에 돈을 아끼니, 이거 꼭 있어야 된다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우리 건강검진 시스템도 우리 건강은 생명이잖아요. 뭐 암 검진하고 이런 거 5대암 검진 있잖아요. 그거 다 가성비예요. 그거 뭐 1년마다 하고 2년마다 하고 하는 그런 주기 있잖아요. 그것도 다 그냥 가성비의 영역이에요. 우리 생명은 결국 돈입니다. 병원 생명 살리는 거 돈 없으면 못 살려요. 물론 감성이 이성보다 앞서는 대한민국에서는 아니 어떻게 생명을 돈으로 얘기할 수 있냐 뭐 이러면서 이제 막 선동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일 나쁘고 제일 무책임한 사람들이고 정말 우리가 제일 혐오해야 되는 아주 나쁜 사람들입니다. 생명은 돈이에요. 돈이 없으면 생명은 못 살립니다. 우리는 생명을 살릴 때 가성비를 따져요. 왜? 생명은 돈이고 돈이 없으면 생명을 못 살리니까 그만큼 더 가성비를 따져야 되는 겁니다. 하물며 이런 옵션 당연히 가성비의 영역입니다. 잘 생각해야 되는데 저는 사실 스마트센스 1, 스마트센스 2는 꼭 필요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난 85만원 뭐 오케이, 뭐 한 400~500만원 추가해서 스마트센스 2도 오케이라고 한다면 뭐 돈이 상관없다면 그건 논외고, 돈을 생각한다면 이런 기능이 꼭 필요하진 않고 깡통으로 가도 중요한 옵션들은 있다라는 거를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립니다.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원래 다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영상은 스마트센스 1, 스마트센스 2가 꼭 필요하지는 않다는 게 이번 영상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납득 가능한가요? 뭐 충분히 그럴 수 있겠구나 싶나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